네, 안녕하세요. 전 유재연이라고 하고요. 성대에서 경영학과와 informatics 전공을 하고 그 다음에 베를린 공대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2학년 겨울 정도 됐나요? 그때 이제 다 수업 잘 듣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인도를 가게 됐죠. 가서 쭉 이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 나 진짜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구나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갠지스강을 딱 바라보면서 이제 휴학 버튼을 딱 누르죠. 그 다음에 집에 계속 있으면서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읽은 책들 중에 design thinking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아, design thinking이 어떤 거고 그 컨셉을 처음에 이해하고, 근데 design thinking이 뭐냐면 다학제로 이루어진 팀에서 인간 중심적인 솔루션을, 그 method를 이용해 문제를 해결해가는 방식이거든요. 거기에서 아, 진짜 융합이 중요하고 다른 학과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예전부터 뭐 스타트업이나 소프트웨어 쪽 이쪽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막연하게 아, 그쪽으로 가려면 개발자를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이제 복학을 하게 됐어요. 근데 복학을 딱 해서 하는데 딱 두 가지가 굉장히 이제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근데 딱 그 교정을 지나는데 이 포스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자기설계 융합 전공이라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뭐였냐면 자신이 알아서 자기에 맞는 커리큘럼을 이렇게 만들어서 자기만의 전공을 만드는 거예요. 그때 막 시스쿨이나 이런 곳에서 문과생들을 위해서 개발자 그런 과정이 이제 계속 열어지고 있었거든요. 개발자를 그냥 이해하는 정도로는 그걸 하면 정말 딱이겠다 해가지고 그 informatics를 하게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학 혁신과 공유센터예요. 여기에서 하시는 프로젝트들이 다른 다학제로 다른 학과하고 모여서 design thinking 방법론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두 가지 프로그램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는 융합기초 프로젝트인데 design thinking base로 문제를 해결하면서, 특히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최우수상을 받아서 뭐 학교에서 특허 출원까지 막 도와주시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균 글로벌 창조자 챌린저라고, 제가 했던 때에는 영국하고 독일을 다녀왔었어요. 근데 다른 데 보니까 뭐 미국도 다녀오시고 많은 좋은 데 다녀오신 것 같아요. 저는 영국하고 독일을 다녀와서 대학이나 아니면 기업 아니면 공공 이런 분야에서 혁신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걸 많이 이제 보고 배웠거든요. 그 다음 이렇게 3학년을 지냈고요. 그 다음에는 4학년이 됐는데 제가 교환학생으로 4학년 두 학기를 다 교환학생으로 보냈어요. 독일에서. 이제 왜 독일이냐라고 하시면 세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제가 스타트업이나 소프트웨어 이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독일이 스타트업의 성지라고 불리는데요. 두 번째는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물가가 훨씬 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영어가 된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현지 언어를 많이 안 배워도 그래도 생활이 가능한데요. 제가 4학년 때 간 만큼 되게 생각보다 진지한 마음으로 갔었어요, 처음에. 제가 유럽에 가서 어차피 여행은 하는 거 쭉 여행을 하면서 그때 스타트업 사람들 만나고서 인터뷰를 하고 그때 시리즈를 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갔죠. 그래서 인터뷰를 했어요. 사실 여러 사정이 있어서 이 시리즈가 publish가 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오픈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받아줄 수도 있구나 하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죠. 이렇게 교환학생을 마치고 이렇게 한국 가나? 라고 생각을 하던 쯤에 아, 그럼 인턴십이라도 어떻게 지원을 해보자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많이 지원해보고 되면 이제 계속 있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이 가자 이렇게 했었는데 보쉬라는 회사에 처음에 인턴십을 하게 됐죠. 여기서는 제가 어디에 있었냐면 무인 파킹 시스템을 이제 하는 곳에 있었는데 제가 했던 건 뭐였냐면 이제 그 자동차 하는 그런 파킹 시스템이나 아니면 주차장 시스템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나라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독일 그 인터뷰라든지 독일 그 시장 조사 이런 걸 했었고, 그 다음에 된 게 에어버스예요. 그러고 나서 사실 독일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석사는 당연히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학사만 하면 공부를 다 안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석사 과정을 생각하게 됐고, 베를린 공대 Innovation Management Master가 있는데 그게 사실 경영학과하고 되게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물론 그 Informatik 들은 게 도움은 됐었지만 경영학과에 연관된 거라서 그쪽에 지원을 하고, 사실 보시다시피 제가 성대 프로젝트 할 때 이게 이렇게 이어질 줄 정말 몰랐어요. 근데 지금 보면 그거 안 했으면 정말 아까 그 다음 레벨이 전혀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그 학교 활동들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나중에 너무 큰 도움이 되고 너무 큰 자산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제 본인이 정말 견디기 쉬운 걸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정말 어떤 일이든 쉬운 건 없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견디기 쉬우려면 보람이 있거나 재미가 있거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물질적 보상이 아닌 좀 다른 보상을 주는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제가 유럽에 있으면서 더 많이 느끼는 건데 정말 항상 느끼는 게 진짜 같이 성장해야 된다는 느낌이에요. 이게 굉장히 두루뭉술한데 한국 같은 경우는 좀 처음부터 너무 교육부터 너무 경쟁 사회다 보니까 약간 알게 모르게 얘가 잘 되면 내가 안 되는 거야. 내가 잘 되면 다른 애가 안 되는 거야. 이런 굉장히 경쟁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모든 직업이 남을 도와주지 않으면 자기가 잘 될 수 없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런 경쟁 마인드가 답이 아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